전쟁이 막바지에 이르렀다.
예, 왜군이 곧 철수할 것이라는 소문이 무성합니다.
전쟁이 끝나기 전에 왜군을 몰아붙여 큰 공을 세워야 돌아가서 위신이 설 것이다.
그렇습니다. 대명군이 참전하여 큰 공을 세우지 못하고 돌아간 데서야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성을 공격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왜성?
예, 왜군이 남해안 근처에 성을 쌓고 은거하고 있습니다. 철군을 앞에 둔 마당에 그들이 적극적으로 싸움에 나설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공격해가면 틀림없이 성을 버리고 달아날 것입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우리는 힘 안 들이고 큰 승리를 거둘 것입니다.
좋은 생각이다. 당장 왜성을 향해 출발하라!
큰일 났습니다, 장군.
무슨 일이냐?
대단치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왜군의 군세가 상당하고 게다가 성의 방비 역시 견고합니다.
무엇이? 그렇다고 이제 와서 물러설 수도 없지 않느냐? 전군을 총동원해서라도 반드시 왜군을 섬멸하라!
오늘 안에 반드시 외도성을 함락시킵시다. 그보다 더 완강한 저항이 있다면 힘들겠지만 대조선군의 전력을 다한다면 성은 반드시 떨어질 것이오.
여기 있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유성령에서 탕약을 준비했습니다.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내가 간다.
를 불러라!
오래 기다리지 마라.
여영훈 가자!